저희는 예, 집합건물 분쟁을 전문으로 하기 때문에 하자소송도 많이 합니다. 하자소송의 대략의 플로우는 이런데요. 안건 설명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하자소송은 원래 그 채권의 귀속이 개별 구분 소유자입니다. 개별 구분 소유자들이 개별적으로 시행사나 시공사와 합의를 하기도 어렵고 소송을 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죠. 비효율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하자소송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관리단이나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분 소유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하자 손해배상 채권을 양도받아서 그 채권을 양도받은 지위에 근거해서 양수금 청구를 시행사, 시공사, 보증사를 상대로 하게 되는 구조인데요. 아마 이 안건을 보고 어, 채권을 양도했다라고 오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안건은 채권을 양도하는 안건이 아니라 하자 보수 청구를 앞으로 하겠다라는 안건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관리단이 하자 채권을 양도받아서 하자 보수 청구를 시행사, 시공사, 보증사를 상대로 할 때, 그리고 혹시나 합의가 안 돼서 소송을 할 때 이렇게 관리단 집회에서 하자 보수 청구를 한다라고 하는 안건이 통과되는 것이 적법 요건이자 소송 요건입니다. 그래서 이 안건을 통과시키지 않고 나중에 하자 소송이나 하자 보수 청구를 했다가 제척기한이 지나게 돼서 각하가 나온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